예수님의 기도응답, 예수님의 기도응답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호래비 마음은 과부가 안다는 말이 있습니다. 같은 어려움에 처해본 사람만이 진정한 위로를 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를 낳지 못해 고통받는 여인의 마음은 아이를 낳지 못해 고통받아본 여인만이 위로할 수 있고, 자녀를 잃은 아픔으로 고통받는 부모의 마음은 자녀를 잃은 아픔으로 고통을 받아본 부모만이 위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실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고난을 경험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와 똑같은 성정으로 똑같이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겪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라고 하는 가장 극악한 고통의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고, 우리는 예수님께 모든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은 그래, 나도 그런 경험이 있어. 많이 힘들지? 조금만 더 힘내. 라고 위로해 주시면서 문제를 감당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예수님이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겪지 않으셨다면, 또 우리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삶을 사는지 알지 못하신다면 우리는 예수님 앞에 어떠한 기도도 올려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은 대제사장에게 필요한 두 가지 덕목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과 동정적 감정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과 동정적 감정입니다. 동정적이라는 말은 남의 처지를 안타깝게 여기는 마음, 어려운 사람을 딱하고 가엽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쉽게 말해 공감의 마음입니다. 구약에서 대제사장이 되려면 이 두 가지가 반드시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당시의 대제사장은 정치와 종교, 경제를 모두 주관하는 지도자였습니다. 때로는 대통령처럼, 때로는 목사님처럼, 때로는 사장님처럼 백성들을 다스리고 지도하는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역할을 하려면 앞서 말한 그 두 가지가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론과 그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대제사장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그들은 백성들을 대표하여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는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같은 인간으로서 인간의 연약함을 공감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이 오늘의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의 의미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대제사장으로 쓰임받은 이유는 바로 이 두 가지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동정적 감정. 예수님은 시편 이 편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아들로 선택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처음도 없고 끝도 없는 대제사장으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동정적 감정에 대해서는, 예수님의 공감 능력에 대해서는 이미 앞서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 칠 절의 말씀은 진짜 예수님이 우리 내면의 아픔을 어떻게 공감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소 수준 높은 차원에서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한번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말씀일까요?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한 번 더 읽어보면, 예수께서 육신으로 세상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분께 큰 부르짖음과 많은 눈물로써 기도와 탄원을 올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의 경외심을 보시어서 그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이 칠 절의 말씀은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를 상기시킵니다. 땀이 피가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기도, 온몸에 피를 짜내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기도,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를 상기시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이르시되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은 이 기도에 대해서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 잔을 옮겨달라는 예수님의 간구에 대해서 하나님은 외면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구원하시지 않고 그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에서 예수님조차도 기도 응답을 받지 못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다시 한번 본문 칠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새 번역으로 보면 하나님께서는 예수의 경외심을 보시어서 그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간구를 들어주셨다고, 그의 기도 제목에 응답하셨다고 말씀합니다. 대체 어떤 맥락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을 하나님의 응답으로 보고 있는 것일까요?
분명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고통도 그대로였습니다. 십자가에서 당한 고통, 채찍에 맞는 고통, 그 하나도 하나님은 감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하나님의 응답이었을까요? 그 모든 고통을 이길 수 있는 힘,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응답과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기도응답은 이처럼 큰 차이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기도응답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기도응답이 이처럼 큰 차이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하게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면 우리가 기도했을 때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나서 문제가 해결되기보다는 고통을 이길 수 있는 힘, 고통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힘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수준의 응답이 더 큰 은혜일까요? 어떤 수준의 응답이 더 큰 은혜일까요? 출애굽 사건처럼 기도만 하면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나는 것, 기도만 하면 모든 문제가 자동적으로 해결되는 것, 그것이 높은 수준일까요? 아니면 스스로 문제를 감내할 수 있도록 인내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는 것이 높은 수준일까요? 예전에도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과 계시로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것보다 때로는 희미하게, 때로는 말씀 가운데 스스로 깨닫게 하시는 것이 더 큰 기도의 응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초등학생 수준이 아니라면, 우리의 신앙이 대학생 수준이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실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 십이 절 이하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신앙의 초보 수준에 더 이상 머물러 있지 말라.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것을 도리어 응답이라고 말합니다. 비록 죽었지만, 비록 고통이 조금도 줄어들지 않았지만 그 고통을 이길 수 있는 힘, 그 고통 속에서도 평안할 수 있는 힘을 얻었기 때문에 그것을 응답이라고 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이 기도 응답의 소망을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한 기도 제목이 있다고 생각했지만 다시 생각해보니 그것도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고통을 감내할 수 있는 힘을 얻은 것도, 고통 속에서도 믿음 잃지 않고 평안할 수 있었던 것도 모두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것이 더 큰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오늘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실지 기대하며 더 많이 인내하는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